뭐 만들고 있어?
캐나다 전통식 디저트. 근데 자기는 또 못 먹어. 이거는 당뇨를 위해서는 안 돼. Don't! 오빠 이거 오케이, 그동안에 즐거웠어. 오빠? 안녕하세요, 깡쥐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캐나다 전통 디저트 하나 어, 여러분들한테 좀 소개를 하려고 그래요. 근데 어, 저는 이 전통 디저트에 대해서 참 오랫동안 생각도 못했는데 우리 제작진들이 나나이모 디저트에 대해서 자꾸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나나이모? 그런 이모 내가 모르는데 나나이모 이런 얘기 이제 막 하던데, 아, 나나이모. 그러니까 나나이모가 나나이모하고는 완전히 또 다르잖아. 그게 나나이모가 아니고 나나이모. 검색해 보니까 캐나다 그 브리티시 콜롬비아에 나나이모라는 도시가 있어. 거기서 좀 이렇게 만든 그런 역사가 좀 있나 봐. 이게 세 겹, 삼 단계의 디저트야. 코코아도 들어가고 커스터드도 두 번째 단계로 들어가고 멋진 초콜릿으로 또 올려가는 맛있는 바라고 그래, 바. 그래서 오늘은 준 이모가 만드는 <laughs> 나나이모 바를 아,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하겠어요. 일단 나나이모 바를 만들기 위해서 재료 중에 하나가 그램 크래커. 그래서 이 그램 크래커 우리 원래 s'mores 잘 해먹잖아요. 근데 우리 그램 크래커가 찾기 어려울 수가 있어. 이 그램 크래커 대신에 마트에 보면 딜리오스. 그래서 이런 과자도 충분히 쓸 수 있어요. 좀 비슷한 그런 맛이 있으니까. 아니면 미수라. 그래서 요 미수라 같은 요 이제 통밀, wholemeal biscuit이라고 하는데 요런 계열의 과자들이 집안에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요런 거는 갈아서 이제 일 단계를 일단 만들 거야. 그래서 요 과자는 백팔십 그램. 그 다음에 단 코코넛, 설탕에 졸여놓은 코코넛이야. Sweetened 코코넛은 구십팔 그램. 그 다음에 호두 육십오 그램.
선생님, 근데 계량하는 모습이 너무 낯설어요.
아, 원래 계량 아니니까. 그러니까 이 나나이모도 내가 오래간만에 하니까 안 보면서 툭툭툭툭 안 되더라고. 왜냐면 이 겹겹이 다 맞아야 돼. 그러면 요게 밑바탕이 될 건데 오늘은 살짝 색다른 느낌으로 내가 여기다가 원래 코코 가루가 들어가거든. 근데 오늘은 커피 가루하고 같이 써보려고 그래. 제가 준비를 해온 제품이 있죠. 제누 커피. 우리 깡쥐들도 잘 아는지 모르겠네. 요거는 블랙 커피. 그래서 오늘 요리하면서 블랙 커피로 flavoring을 조금 살짝 같이 코코아하고 할 거고, 그 다음에 요게 또 너무 관심 있게 보게 되더라고요. 단백질을 챙겨 먹는 커피. 너무 감사하게도 단백질에다가 제로 슈가. 이따가 같이 디저트 시식하면서 같이 이제 마셔볼게요. 그래서 요 블랙 커피 믹스는 코코아 가루하고 쓰면서 이제 그 향을 더 맛있게 이제 내보려고 할 겁니다. 내 생각에 한 다섯 개가 들어가면 딱 좋을 것 같아. 오, 여기서부터 향이 너무 좋다. 여기에 섞을 버터 녹인 그게 하나 있어요. 물을 넣고 이제 믹싱 볼 하나 넣고 이미 좀 녹인 버터가 있어. 백십삼 그램, 육십칠 그램 보통 설탕. 설탕을 이제 버터하고 녹이고 있는데 요거는 코코아 가루도 이십육 그램. 여기에 계란 하나. 계란도 그렇고 이게 다 한꺼번에 너무 직접적으로 뜨겁게 되면 이게 뭉치게 되잖아. 그 좀 약간 가나시. 요거를 좀 으깨면서, 와우, 여기에 그 커피 향이 주인공이 돼가고 있네, 여기에. 그래서 이게 이제 일 단계가 될 건데 그냥 요런, 요런 형태의 팬이 있으면 여기다가 기름 종이. 이거는 오븐에 안 넣어도 되고 쿨링만 시키면 돼요. 그래서 요거를 뭐 납작한 거, 컵 같은 것도 좋고 냉장고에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놔두면은 충분한 그런 시간이 돼.
처음에 드셨을 때 생각나세요?
보통 그 동네에 새로 이사 들어오면 뭐 한 디시를 갖다 주는 그런 경우들이 있어.
아.
어, 앞에 살던 집의 주민이 그렇게 이렇게 갖고 온 게 기억이 나는데 그게 너무 인상적이더라고. 그래서 요렇게 단계가 된 거야, 이게. 내가 이미 한 단계를 또 만들었지. 냉장고에 하루를 놨어. 그러니까 요 과자가 좀 딱딱한 과자가 된 거야. 약간 브라우니, 꾸덕한 브라우니 같이. 그래서 요거는 냉장고에도 놓게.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두 번째 단계, 이게 커스터드야. 근데 캐나다에서 내가 항상 갔다 오면 요거를 사가지고 와. Bird's Custard Powder. 가루로 돼 있는 커스터드 파우더야. 물하고 이제 데펴서 이제 하면은 금방 커스터드가 돼. 근데 이게 없을 경우를 대비를 해서 레시피를 하나 보여줄 거예요. 녹말이 네 테이블스푼, 한 컵 우유고 우리가 조금 부을게. 녹말 가루의 성격 알지? 조금 이렇게 잘 안 섞여줄라 그러는, 미리 섞어 놓고 그 다음에 그냥 우유, 생크림 우유 한 컵, 녹말 가루 같이 부어서 우유 다 같이 함께 여기에 또 하나 냄비에는 계란 네 개를 설탕, 설탕이 녹을 때까지. 그리고 계란이 익히면 안 되니까 살짝 이렇게 데펴 놓고 바닐라 이 티스푼을 여기다 놔. 그 아까 녹말가루 그거, 그거를 여기다가 같이 섞어서 넣어. 아주 약한. 그래서 나는 이에다가 놨어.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언니. 뭐 만들고 있어?
어, 지금 굉장히 맛있는 캐나다 전통식 디저트. 근데 자기는 또 못 먹어.
오늘 혈압 체크를 했는데 최고가 백이십팔이고 최저가 팔십오야.
어어어.
여기 봐봐.
That's great.
봐봐 언니.
그 남의 거 지금 갖고 온 거 아니야?
디저트만 만드는 거야?
디저트, 오늘은 디저트만 보여주는 거예요. 근데 안녕히 가세요. 이제 우리가 원하는 색깔이 나왔어. 누릿누릿한 색깔. 그게 커스터드 색깔이라고. 단단함이 약하다. 파우더 슈가를 살짝 넣어도 돼. 단단해질 수가 있어. 그래서 벌써 그거 하나만 넣었다고 단단해졌지. 그리고 요거를 이제 상온 온도를 기다리고 냉장고에다가 확실하게 식히면 돼. 식히면 요렇게
오.
변할 수가 있어. 두 번째 단계로 이제 올리는 거지.
선생님 얼마나 식히신 거예요, 지금?
두 시간 정도만 식혀도 충분할 텐데 나는 하루를 식혔어. 그래서 요 이 단계로 이제 냉장고에다 놓을 거야. 일단은 삼 단계를 우리가 이제 만들 거야.
드디어 마지막 단계.
마지막 단계. 초콜릿을 이제 위에다가 올라갈 거야. 근데 초콜릿이 너무너무 좋은 게 있어. 스페인 초콜릿인데 블랑샤르트라는 그 스페인 초콜릿을 내가 한번 요번에 이 요리에 써보겠는데 팔십 대 한번 써볼게.
음, 좋아요.
오케이? 그래서 팔십오, 백칠십 그램 있으면 돼. 그 다음에 거기다가 소금 없는 버터를 사십이 그램 렌즈에다가 살짝씩 살짝씩 녹이자고. 이것도 사실 냄비 위에다 해도 되는데 더 빨리 할 수 있게.
꿀팁 같아요.
어, 그렇지.
저도 선배님이 그 냄비에 이렇게 중탕하실 줄 알았는데.
그게 원래 원칙인데 나는 조금 더 빨리 진행하게. 그러면 요거는 한 이 분?
선배님, 걔는 좀 뜨겁잖아요.
음.
그대로 그냥 해도 돼요?
살짝 식혀주면은 좋지. 근데 너무 많이 안 식혀야 되는 게 또 금방 딱딱해지니까. 아하, 이런 식으로 실키 실키 초콜릿이 되지. 요거를 이제 여기 위에다가 올려주는 거지. 그래서 완전히 식히면 안 되는 이유가 이게 다 굳어지니까. 그래서 요렇게
아, 나나이모 오빠는 이거는 꼭 지켜야 돼 이런 게 있어요?
두 번째 층.
그 두 번째 층이 용서 안 해주는 층이야. 그게 커스터드. 왜냐면 커스터드라는 존재가 굉장히 다양하거든. 그러니까 어떤 때는 커스터드를 소스로 쓴다고. 디저트 같은 케이크 같은 데다가 올려놓기 위해. 아니면 그냥 푸딩 같이도 먹을 수도 있어. 그거는 조금 더 꾸덕한 식감이 돼야 되고, 근데 이런 나나이모 바의 역할은 중간 층이기 때문에 조금 더 단단해야 돼. 그래서 요거를 냉장고에다가 또 살짝 놓을게. 근데 이게 금방 돼.
우와, 예쁘다.
그치? 굉장히 멋스러운 나나이모 디저트. 이 단계가 보이지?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요거를 이제 잘라 놓을 때 우리가 한 입씩만 먹고 싶지. 내가 먹, 먹어볼 거야. 오케이. 와우. 아래층에 식감이 있어서 거기에 호두도 들어가 있고 코코넛도 들어갔었잖아. 다양한 식감을 느낄 수 있고, 그 다음에 쓴 초콜릿이 여기 안에는 완벽해. 그리고 거기에 소금 맛이 살짝. 와우. 대단한 디저트. 좀 더 차갑게 딱딱하게 나올 수 있으면 더 즐길 수 있어. 너무 빨리 녹아. 근데 맛있어. 그리고 오늘은 요 맛있는 캐나다 그 전통 디저트하고 같이 페어링이 너무 잘 되게 커피지. 제누의 Black American Coffee를 어, 썼는데 어, 잠깐만 열었는데도 커피 향이 제대로. So good. 마음이 좀 안정이 되는 거 있지. 아, 요게 필요했어. 맛이 굉장히 풍미로운 커피야. 그래서 이거는 정말 실망이 안 되는 블랙 아메리카노 커피고, 요거는 단백질을 좀 챙겨 먹을 수 있는 커피라고 해가지고 당류는 내려놓고 단백질을 싹 올려주는 고제누 커피입니다. 저희 남편에게 당뇨가 좀 있거든요. 그리고 저희 어머니도 그렇고 마음 놓고 안심하고 편안한 마음으로 먹을 수 있는 거고. 오, 너무 맛있다. 살짝 단맛이 여기 있거든. 근데 그 단맛이 있으면서도 너무너무 기분 좋게 이거는 제로 슈가. 이게 제누구나. 너무 좋아. 그냥 커피 아니고 아몬드 커피가 또 나왔어. 음, 빨리 가. 빨리 가.
갔구나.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는 당뇨를 위해서는 안 돼. Don't! 오빠, 이거를. 오케이, 그동안에 즐거웠어. 오빠?
선생님 맛 어떠세요? 어때요? 오.
이 블랙 커피하고 같이. 유성 아빠, 아니면 요거, 요거. How is it?
좀 풍부한 티라미슈.
어.
오, 맞아. 왜냐면 커피 맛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거는 백 퍼센트 블랙커피하고 먹어. 이 가운데는 뭐가 들은 거야?
아니, 그거 알 필요 없어. 이제 가면 돼. 와우, 여기에 아몬드 조각들이 있어.
우와.
그래서 씹히는 맛이 있어 또. 나는 처음 마셔봐 이런 거.
좀 어른들도 좋아할 것 같은.
어른들 너무 좋아하시지. 근데 생각해보니까 나도 어른이야. <laughs> 세상에. 근데 맛있어. 이 어른이 그렇게 얘기를 해. 그래서 오늘은 우리 깡쥐들 위해서 캐나다 디저트인데 우리 제작진들이 그렇게 궁금해하고 나나이모, 나나이모 이 얘기를 하면서 내가 어떻게 거부를 해. 그럼 당연히 이 어르신이 만들어야지. 그래서 내가 오늘 조금 만들면서 서투는 그런 과정들도 있었지만 너무 재밌었고 우리 깡쥐들도 한번 도전해 보시면 어떨까 생각이 들고, 무엇보다 오늘 제누 커피하고 같이 함께 잘 맞는 그런 조합이 오늘 됐었네요. 오늘도 너무 재밌었어요. 우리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Lots of love, everyone.